스마트 시스템 천안 아산은 두정동 빌딩에 있는 한 기업의 A four 전용 컬러 레이저 복합기를 납품했습니다. 현재 캐논 엠에프 육백사십오 씨엑스 모델이 국내에 재고가 없어서 구월 중순에 입고될 예정입니다. 렌털로 계약하셨기 때문에 괜찮은 대체 장비를 설치해드려야 합니다. 할인을 해드리고 먼저 업무를 하실 수 있도록 진행해드렸습니다. A four 사이즈만 사용하시고 출력량이 많지 않아 작지만 실속 있고 합리적인 제품을 찾으셨습니다. A four 전용 제품 여러 모델 중에서 세 가지 모델을 제안 드렸습니다. 조건과 제품을 검토하신 후 캐논 컬러 레이저 복합기를 선택하셨습니다. 본사에 주문해서 납품하려는데 국내에 재고가 없다고 합니다. 업무는 하셔야 해서 스펙이 더 좋은 교세라 A four 컬러 복합기를 대체 장비로 설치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며칠간 사용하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할인을 해드렸습니다. 기업은 업무가 중요합니다. 멈추면 안 됩니다. 우리는 천안의 많은 거래처를 이렇게 적극적으로 관리해드리고 있습니다. 복합기는 사무실에서 매우 중요한 기기입니다. 구월 중순 천안 두정동 기업에 설치될 실제 상품은 캐논 엠에프 육백사십오 씨엑스입니다. 입고되자마자 바로 설치해드릴 예정입니다. 우리 캐논은 품질이 우수하고 서비스가 잘 됩니다. 글로벌 브랜드 복합기로서 소형 제품도 기능과 퍼포먼스가 좋습니다. 실용적이고 합리적입니다.